안녕하십니까, 커동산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아니 전세계는 수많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은 건물이 없을까요? 작은 집 살 정도의 돈만 있어도 대출받아서 지을 수 있습니다. 굳이 토지가 크지 않아도 단 20에서 30평만 돼도 나만의 멋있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땅을 찾기도 어렵고 시간도 없을 뿐더러 이 땅에 건물을 지을 수 있을지 등 여러 가지로 인해 망설여집니다. 그런 두려움이나 망설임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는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우선 토지에 관한 컨텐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토지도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택지 개발된 정리가 잘된 토지, 모양이 일정치 않은 정리가 안 된 토지, 도시계획선으로 묶인 토지, 농지 및 다른 규제가 있는 토지, 도로에 접한 토지, 지목상 도로가 아닌데 현황도로가 있는 토지, 지목상 도로는 있는데 실제 현황도로가 없는 토지 등 세상의 모든 토지가 같은 게 없습니다. 내 소유의 건물을 갖기 위해선, 즉 건물주가 되기 위해선 기존 건물에 매입하는 방법과 토지나 오래된 건물을 구매해서 건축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변에 건물을 짓기 위해서 토지를 알아보는 경우에 건축이 안 되는 땅을 사는 경우도 보았고, 원하는 용도의 건축물을 짓고 싶은데 안 되는 땅을 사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의 이유로 토지 구매부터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건물에 대한 디자인과 내부 인테리어는 여러 정보가 공유가 되는데 토지에 대한 정보 공유는 많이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매물로 올라온 토지들을 다양하게 지역지구부터 추천 용도 등으로 시청자분들이 토지를 보는 시선과 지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더 이상 토지 매매로 사기를 당하고 금전적 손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한 토지 구매 정보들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또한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고 내려간 지역의 건물들을 주변 시세와 비교하여 가격에 대한 가성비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커동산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매물로 나온 토지들을 분석하여 최대한 시청자분들이 토지를 구매하실 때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카카오톡 채널 커동산 검색해주세요.